이 겁난 친정엄마가 사위감을 정해가지고 결혼 철도 공무원인데 82년도에 그 안에 이제 교통사고를 당해갖고 82년도에 돌아갔었어요.
네. 어,
<laughs> 그러는데 이 시계는 그냥 선물로 사준 거고 신랑 남편이요.
누가요? 사고로 죽기 직전 결혼식.
예, 죽기 전에 결혼식 날 찾아보니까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갖고 나왔어요.
아, 아니, 그러니까 남편 그 어머님이 이렇게 중매를 결혼을 하신 거죠.
<laughs> 예.
결혼하고 나서 바로
하고 나서 한 몇 년 있다가 82년도에 돌아갔었어요.
하신 거죠.
그 사고로 바로 죽은 게 아니고 철도 근무하면서 한 1년 정도, 한 1년인가 2년인가 있다가 그 후유증이 왔는가 봐요.
예.
그래가지고 돌아갔었어요.
그러면 82년도 돌아가셨으니까 혼자 아이들 다 키우신 거예요? 그럼 어떻게?
아들 하나 딸 하나 이렇거든요.
네.
그 아들은 39살에 결혼하고 그 지금 이제 애가 이제 국민학교 2학년이에요.
네. 따님만.
예, 딸은 이제 누나니까네.
네.
그 먼저 결혼을 했는데 한 13년 동안에 뭐 체육관도 하고 아가방도 이제 차려가 이제 잘 살았어요.
네. 네.
3층 집 지어갖고 잘 살았는데 그 사위가 바람이 나가지고 딴 여자 보는 바람에 이혼을 했어요.
그래서
이혼해가지고 나하고 이제 같이 살아요.
아, 따님 그럼 또 뭐 따님이 뭐 일을 하셔요?
예, 딸은 다이소 이제 일 다니고.
그래서 일하시고 체육관 같은 거는 이제
그만또 한 13년 딸도 근무하고 이제 했는데
아, 그래서 따님하고 그럼 두 분이서 같이 하시는.
딸 애들은 다 갖다 나와가지고 다 지금 나가고 둘 있어요.
오, 다 출발했어요.
예, 하고 딸하고 둘 살아요.
오. 아, 그러셨구나.
예,
이 시계, 근데 어떻게 잘 많이 안 차고 다니셨나요? 어떻게 굉장히 상태가 깨끗해요.
예, 그냥 놔뒀어요. 그냥 예, 예.
돌아가셔서 그냥 차고 다니시진 않으셨어요? 가끔 꺼내 보시고 그러세요?
하다 내 이제 고생을 많이 시켜가지고 그거 꺼내볼 생각도 없어. <laughs>
아, 고생을 많이 시켰어요.
예, 그 먼저 바람 피어가지고 올라가지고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말도 못해요.
<laughs> 남편? 네. 아, 그래요? 어,
그래갖고는 아주 <laughs>
어. 근데 남편분은 그러면 그때 막 바람 이 과정에서 뭐 이래서 사고가 나서 후유증으로 돌아가신 거예요? 아니면
아니요, 그게 아니고 그거는 놓고 그게 아니고 친구 이제 발해주러 갔는데 그날이 집에 와가지고 뭐 신맥 개군이라고 이제 8월 추석 무렵이에요.
네.
친구가 돼지고기를 샀는데 5건을 이제 집에 갖다 주니까네 그 사람을 저 만나서 막걸리 한 잔 받아 보내라 갑니다. 나보고. 그랬는데 이제 막걸리 사다 한 대를 먹었는데 그 사람이 이제 한 잔 남아서 다 먹고 한 잔 남았는데 그 우리 친정엄마 집이 있을 것이지 막 들러들러 와갖고는 그 막걸리 또 한 대를 받아왔어요. 그 둘이 이제 같이 역전을 나갔는데 친구는 뭐 가버린 뭐 없고 하여튼 여기를 깨져가지고 16번 꾸맸어요.
아,
꾸맸는데 뭐 겉에만 다친 줄 알았지 속 다친지 몰랐거든.
네.
그 나중에 보니까 이거 내가 아내가 고장났어요.
그래서 그 후유증이 오신.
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시어머니가 날 몰래 이제 그 입원을 시켰더라고. 그때 당시만 해도 여자가 하나 있었던 모양이야. <laughs> 그래갖고는 성발병원에 입원을 시켜놓고는 일주일 만에 머리가 아프다고 주사를 한 대 주라 했대요.
아,
그래 주사 한 대 맞고는 막 죽어본 거야. 그런데 앞에서 코댈 때 택시를 타고 와서 야 이년들아 내 아들 죽었다 하면서 막 이럽디다. 그래 쫓아가봤더니 그때 당시만 해도 성발병원에 이제 안치실이 없었어요. 그 동대문에 있었지. 그리고 빨리 보내보더라고. 그래 이제 오개 철도국에서 사람도 다 오고 했는데 돈 받아가지고 몇 자리 하나만 이제 금곡 가는데 그 지난 상거리라고 있어요. 그 하나만 7평짜리 하나만 사주고는 그 사위하고 이제 우리 시어머니하고 다 가져갖고 없어요.
부조금.
그래고 하여튼 나는 막 고생을 많이 했어요. <laughs>
그러면 저기 시어머니하고도 그 이후로는 아예 관계를 끊으시.
우리 시어머니도 우리 애들 아버지 6살 먹어가지고 그 울산 방아진에서 풍기로 이제 시집을 갔어요. 시집을 갔더니만 그거는 성이 장씨고 우리 애들 아버지는 김해 김씨요. 그러니까네 성이 틀리니까네 아무 필요 없어요. 왜냐하거든 강남에서라도 시누들이 잘 살아요. 겁나게 잘 사는데도 장씨고 김씨고 하니까네 배만 빌려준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아무 소용이 없어. <laughs>
이 시계가 사실은 굉장히 애증이 많은 시계네요. 어떻게 하시나 이 시계를 따님한테 뭐 주시기도 좀 그렇고 안 하고, 그리고 어머니한테도 참 이렇게 한과 뭔가 이렇게 애증이 막 다 섞여 있는 시계라서 어떻게 참 이렇게
아유, 아니. 하다 많이 난 고생을 해놨어. 지금 뭐 납골당을 만들어놨긴 만들어놔도 1500들에 만들어놨어요. 만들어놔도 좀 가긴 가야지 뭐 내가 그.
그러셔요?
<laughs>
아, 지금 우리 어머니한테 이렇게 힘든 이야기인데 이렇게 또 나눠주셔서 박수 한번 보내.